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국내 도로에서도 이젠 심심치 않게 목격되고 있는 기아 EV9의 소식인데요. 이젠 세단보다는 SUV의 소식이 확실히 많아졌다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 거기에 플러스 전기차 소식까지 말이죠. 그만큼 완성업자들 역시 더 적게 팔리더라도 영업이익이 많이 나는 차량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한데요. 그런 가운데 새롭게 포착된 위장막 테스트 차량이 있는데요. 아파트 주차장 한 칸을 정말 가득 채운 이 위장막 차량은 기아의 EV9 테스트 차량입니다. 옆에 주차된 세단이 정말 꼬마같이 느껴질 정도로 거대한 덩치감을 자랑하는데요. 이렇게만 보면 현 팰리세이드보다도 더 큰 덩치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정측면의 모습 역시 거대한 사이즈를 느끼게 해주고 있는데요. 전고 역시 생각했던 것보다 꽤나 높아 보입니다. 이런 덩치를 끌고 다니려면 휠 사이즈 역시 걸맞아야 하겠죠. EV9에 들어갈 21인치 휠이라고 하네요. 뭔가 단단하면서도 강인해 보이는 4스포크 디자인의 휠 모습입니다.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웃사이드 미러가 일반이 아닌 디지털 사이드 미러 같습니다. 가까이서 찍힌 사진인데요. 사이드 미러 역시 차체의 덩치감에 비례하듯 거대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네요. 이 각도에서 보니 카메라가 맞는데요. 국내 전기차들의 디지털 사이드 미러는 상당히 두껍게 만드는 편인 것 같죠. 해외 전기차들의 경우는 상당히 얇게 디자인하는 경우도 많은데 서로 장단점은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덩치가 큰 SUV에는 얇은 디지털 사이드 미러보다는 이렇게 덩치감이 있는 크기가 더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은 드네요. 리어의 모습인데요. 와, 정말 거대하죠? 물론 두꺼운 위장막을 두르고 있다는 걸 감안한다 셈 치더라도 실루엣에서 느껴지는 풍채는 가히 압도적입니다. 옆에 아반떼와 제네시스 차량이 정말 작게 느껴질 정도인데요. 그런데 리어 번호판의 위치가 생각보다 아래에 위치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통상 SUV의 번호판 위치는 이쯤으로 테일게이트와 함께 붙어 있는데 말이죠. 비슷한 덩치의 팰리세이드 역시 이 정도 위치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EV9의 번호판은 테일게이트가 아닌 상당히 아래쪽인 리어 범퍼 쪽에 위치한 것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번호판 주위에 검정의 가니쉬들이 감싸고 있는 듯한 디자인도 눈에 들어옵니다. 번호판 주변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측 후면의 이 사진을 보면 리어 범퍼 전체를 길게 감싸는 듯한 디자인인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뭔가 이 블랙의 가니쉬는 EV9의 리어 모습에 포인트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후방 카메라 역시 번호판과 함께 테일게이트 도어가 시작되는 끝쪽으로 내려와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이 예상도에서처럼 EV9의 테일게이트는 기아의 새 엠블럼과 사륜 정보 정도의 엠블럼만 위치해 군더더기 없이 상당히 깔끔한 리어의 모습이 완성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느낌은 확실히 덩치면에서 준대형 이상의 느낌을 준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네요.
팰리세이드를 현재 타고 있는 오너인 제가 봐도 사이즈는 확실히 팰리세이드보다 더 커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제 대망의 EV9의 실내 모습인데요. 우선 헤드레스트가 패브릭 형태로 되어 있는 게 눈길을 끌었습니다. 등받이까지 패브릭은 아니고 헤드레스트만 그러한 듯한데요. 아마도 패브릭은 전기차인 만큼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는 EV9의 포인트 디자인이겠죠. 옵션 형태로 선택 가능할 듯 하고요. 전면 센터페시아는 위장막으로 가려져 확인이 불가하나 운전석 쪽에서 동승석까지의 거리감은 카메라상으로도 상당히 멀다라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EV9의 실내 공간감 역시 상당한 수준을 자랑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인데요. 이를 증명이라도 하듯 2열 도어 앞쪽에 거대한 손잡이가 자리 잡고 있는 게 확인되어집니다. 이거 카니발 같은 미니밴에나 존재하는 승하차 도움을 주는 손잡이인데요. 이게 왜 EV9에 존재하는 걸까요? 그렇다는 것은 아마도 이 EV9의 사이즈와 지상고가 손잡이가 필요할 정도로 크고 높다라는 뜻이 될 것 같네요. 제가 EV9의 외관에서 팰리세이드보다 크다고 느낀 게 틀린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또 다른 EV9의 포인트를 확인할 수 있는 사진인데요. 시트 배열을 한번 봐보시겠습니다. 222로 2열 캡틴 시트에 6인승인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고로 EV9은 6인승과 7인승 모델로 나오는 것도 확인되어집니다. 그리고 EV9의 실내 공개 중 최초가 될 텐데요. 2열 캡틴 시트의 팔걸이를 주목해 보시면 뭔가 다른 2열 팔걸이와는 달라 보이죠? 조그마한 액정과 버튼이 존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대를 해서 보면 조그마한 모니터가 보이는데요. 그 아래 4개 정도의 버튼도 같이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니터 액정에는 시트의 여러가지 상태, 즉 등받이 각도라든가 시트의 전후 조절 상태를 나타내주는 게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버튼들이 4개나 존재하는 것은 현재까지는 추측이지만 위에 2개는 시트 앞뒤 조절, 등받이 각도 조절이 아닐까 싶고 아래 버튼 2개는 오디오 조절이나 릴렉스 시트 같은 전체적인 모드를 변경하는 버튼이 아닐까 싶습니다. 2열 시트 통풍이나 열선 버튼은 아닐까요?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EV9의 2열 통풍 열선 시트 버튼은 2열 도어 쪽에 따로 있기에 이 팔걸이 쪽에는 다른 버튼들로 예상해 본 것입니다. 확실히 EV9은 2열 탑승객의 편의성도 고려한 패밀리카로서도 손색 없는 차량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던 최초 공개의 모습이 아닐까 싶네요.